집의 기운이 무너지고 있다는 풍수적 징조. 1. 집안 곳곳에 물이 샌다. 비가 오면 벽이나 천장에서 물이 새기 시작한다면 재물운과 가족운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야. 2. 문이 잘 닫히지 않는다. 현관문, 방문이 뻑뻑하거나 저절로 열리고 닫히는 건 집의 기운이 불안정해졌다는 징조야. 3. 벽에 균열이 생긴다. 벽이나 바닥에 금이 가기 시작하면 집안의 중심 기둥 에너지가 흔들리는 걸 의미해. 4. 갑자기 곰팡이가 퍼진다. 습기와 곰팡이는 집의 양기를 막아 건강과 운세가 급격히 약해질 수 있어. 5. 가구나 물건이 이유 없이 망가진다. 전자제품이 자주 고장 나거나 가구가 쉽게 부서지면 집안 에너지의 흐름이 막혔을 수 있어. 6. 집안에 죽은 식물이 많아진다. 식물은 집의 기운을 받아 자라. 식물이 연달아 죽는 건 음기가 강해졌다는 경고야. 7. 집안 분위기가 무겁고 답답하다. 특별한 이유 없이 숨이 막힐 듯한 무거운 기운이 느껴진다면 집의 기운이 많이 가라앉은 상태야.